이번 시즌 기록을 살펴보게 되면 우리은행이 평균 득점에서는 조금 더 앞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칠십일 점 삼 득점을 나타내고 있고 케이비 하나은행도 만만치 않은 득점력 육십구 점 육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이 점슛 성공률은 우리은행이 조금 더 높은 상황이고 삼 점슛 성공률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. 어, 리바운드와 어시스트에서는 거의 백중세이기 때문에 어, 실제로 이 두 팀의 맞대결이 펼쳐질 때는 경기 들어가 봐야 알거든요. 과연 이 두 팀의 관전 포인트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.
우리은행과 케이비 하나은행의 경기가 이십일 일 아산 이순신체육관에서 열립니다. 우리은행은 일 위를 달리다가 연패 흐름과 함께 이 위로 내려앉았습니다. 이 과정에서 외국인 선수를 모니크 빌링스로 바꾸는 등 어려움도 있었습니다. 그러나 다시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는 우리은행인데요. 이 연승을 포함 지난 여섯 경기 오 승 일 패를 기록 중이죠. 분위기를 살린다면 일 위 등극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. 우리은행은 남은 시즌 최대한 많은 승리를 쌓아야 합니다. 케이비스타즈와 맞대결 전적에서 밀리기 때문이죠. 같은 성적으로 시즌이 끝나면 타이브레이커 룰 때문에 케이비스타즈보다 낮은 순위를 받게 됩니다. 따라서 우리은행은 시즌 끝까지 긴장을 늦출 수 없습니다. 선두 탈환을 위해 달려가는 우리은행, 과연 케이비 하나은행을 이기고 케이비스타즈와 간격을 좁힐 수 있을까요? 아니면 케이비 하나은행이 지난 일곱 경기 일 승 육 패의 분위기에서 벗어나면서 반격에 성공할까요? 두 팀 경기에 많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될 전망입니다.
이어서 더블유케이비엘 중계 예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우리은행 대 케이비 하나은행의 맞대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월 이십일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오십 분 스포티비투를 통해서 생중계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